자, 우리는 지금 고구마 튀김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게 우리가 만든 고구마 튀김이고 뜨거워요. 자, 그리고 지금은 고구마 튀김을 익히고 있는 영상인데요. 자, 고구마를 일단 여기다 넣어서 반죽을 묻히고 충분히 떨어질 때까지 하고 여기다 살짝 여기부터 넣고 다른 쪽도 똑같이 넣으면 고구마 튀김이 완성되고 하는데, 고구마 튀김을 지금 꺼내는 영상이에요. 자, 지금 고구마가 뜨고 있죠, 여러분? 그게 다 익었다는 뜻이에요.
너 커피 다 먹은 거야?
그리고 지금을 위해
안 먹을 거면.
자, 지금을 위해 지금 몇 개에서 몇 개가 더 늘어났는지 퀴즈를 낼 거예요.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이랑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안녕.